경기도 성남시에 있는 한 중학교입니다. 한 중학교 교사가 성폭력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 남녀공학에서 국어를 가르치는 교사입니다. 지난해 칠월 이 학교 사십 대 남성 국어교사 A씨가 온라인 수업 중에 자신의 신체 주요 부위를 노출했습니다. A씨는 당시 자신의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아랫도리엔 아무것도 입지 않은 상태였습니다. 두 달 뒤인 지난해 구월엔 바지를 벗고 속옷만 입은 채 수업을 하기도 했습니다. 학생들이 이런 장면을 촬영하면서 외부에 알려졌습니다. 학부모의 민원이 제기되자 학교 측은 해당 교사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이 학교는 남녀공학으로 문제의 수업에 참여한 건 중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. 경찰은 A씨를 성폭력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등 혐의로 지난해 십이월 입건했습니다. 정식 수사가 시작되면서 교육지원청은 A씨를 직위 해제했습니다. A씨는 실수였다고 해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지난해 시월에는 경기 안양시에서 한 초등학교 교장이 여교사 화장실에 불법 카메라를 설치했다 적발돼 구속되기도 했습니다. 성남교육지원청은 수사 결과에 따라 A씨에 대해 징계 등 추가 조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